반만년의 유구한 역사, 한민족의 삶이 건강하게 이어지도록 자연의 선물을 선사해온 대한민국의 황금곳간 전라북도. 전라북도는 글로벌 첨단 미래농업의 메카로 거듭나기 위한 천혜의 환경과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옥한 땅, 발달된 수로, 깨끗한 용수 등 천혜의 농업 환경을 갖춘 농업의 성지. 김제 지평선 축제, 고창 청보리밭 축제, 진안 홍삼 축제 등 농업향 관광의 중심지. 농촌진흥청, 한국농어촌공사, 한국농수산대학 등 농업 전문기관이 인근에 밀집되어 있는 산학연 연계를 통한 실증의 최적지. 이 모든 것을 갖춘 전라북도는 이제 AI와 DX 기반의 스마트 농업 기술을 바탕으로 글로벌 K농업의 메카로 도약하려 합니다. 첫 번째 test bed가 될 중심 도시는 바로 김제입니다. 하늘과 땅이 만나는 김제의 광활한 지평선 너머로 전라북도의 농업과 관광, 경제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봄, 여름, 가을, 모내기부터 생육 과정, 추수에 이르기까지 농민들은 논에 물이 마를까 넘칠까 마치 자식을 기르는 것처럼 한시도 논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미래는 크게 달라질 겁니다. 농업 AI와 DX를 통해 발전된 스마트 농업 기술이 있다면 말이죠. 농가들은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논을 살필 수 있고 농가마다 원격으로 물꼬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한편 용수로의 수위와 수문의 상태를 언제든 확인하고 알람을 통해 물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농부 개개인이 경험에 의해 농사를 지었다면 이제는 실시간 영상 데이터, 수질 데이터, 강우량 데이터, 영농일지 DB화 등을 통해 첨단화된 농사가 가능합니다. 정확한 데이터 없이 남용되던 농약과 비료는 스마트 방제 시스템을 통해 꼭 필요한 만큼만 드론으로 더욱 편리하게 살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 농업 기술에 의해 용수와 비료가 적정하게 공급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논의 물속에 사는 미생물이 유기물을 분해할 때 생기는 메탄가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토양의 미생물이 비료를 분해해 질소로 전환시킬 때 생기는 아산화 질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즉, 농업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를 줄임으로써 급격한 기후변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일.
환경적으로 사회적 책임을 생각하고 농정의 주체와 절차를 고민함으로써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ESG 기반 친환경 농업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전라북도는 연구 및 유관기관이 농업 DNA를 잘 활용하여 ESG 기반 K농업 모델을 구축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나아가 스마트 영농관리 시스템을 구현한 후 지속적인 품질 개선 프로세스를 강화함으로써 전북쌀의 명품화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품질은 물론 환경까지 고려하는 ICT 기반의 첨단 미래 농업을 통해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의 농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전라북도가 제시하겠습니다. 광활한 평야, 초록의 싱그러움과 무르익은 황금 들녘, 하늘과 땅이 만나는 지평선 등 자연이 보여주는 매 순간의 아름다움은 소중한 관광 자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연이 준 선물에 기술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밤하늘을 수놓는 빛의 향연은 어둠마저 아름답게 빛나게 하고 스쳐가는 관광객의 발길을 사로잡아 오래도록 머무르게 합니다. 꼭 자동차가 있어야만 여행을 할 수 있을까요? 자동차 없이도 자유롭게, 빠르게, 스마트하게 이동하며 온몸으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관광지에서 관광지로의 이동 시간 역시 여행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AI 스마트 쉘터는 e-모빌리티 충전은 물론 마음껏 휴식을 취하고 즐거운 순간을 기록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추억이 됩니다. 스쳐가는 관광에서 머무르는 관광으로, 무료한 이동 시간이 즐거운 체험의 시간으로, 전라북도에서의 여행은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소중하게 기억될 수 있도록 국내 최고의 농업향 관광을 지향합니다. 농업은 농민이 존재해야만 지속 가능합니다. 농민이 농업을 지속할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은 농사지은 쌀이 소비자의 밥상에 올라 그 가치를 인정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라북도는 농민과 소비자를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연결하는 기술을 생각했습니다. 전라북도 관광지 곳곳에 마련된 키오스크를 통해 쉽고 빠르게 쌀을 주문을 하고 소비자는 당일 도정된 신선한 쌀을 집에서 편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는 누구나 쉽고 편하게 모바일 상품권으로 최고급 품질의 전북쌀을 구매하고 지인에게 선물할 수도 있습니다. MZ세대가 선호하는 3차원 가상세계, 즉 메타버스 스토어에서 쌀을 살 수 있다면 그 또한 신선하고 재미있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쌀을 배송받을 수 있는 구독형 서비스는 농민에겐 안정적 수익을 보장해주고 소비자에겐 매번 주문하는 번거로움 대신 편의성을 향상시켜줄 것입니다. 이렇듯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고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 것, 그리하여 농민과 소비자 모두가 만족하는 것이 전라북도가 스마트 기술로 그려가는 모두가 행복한 경제의 모습입니다. 스마트 농업 기술을 통해 수집하는 모든 데이터는 하나하나가 소중한 정보로서의 가치를 지닙니다. 데이터는 곧 미래를 선명하게 설계할 수 있는 귀중한 자원이자 청사진을 현실로 만드는 힘입니다. 그래서 전라북도는 김제의 첨단 농업기술 실증 인프라를 구축하고 기업을 유치하는 것은 물론 첨단 K농업 모델을 육성하여 해외에 수출할 것입니다. 학생과 농업인을 대상으로 한 교육 및 실증 체험 공간을 만들어 농업향 관광산업과의 연계성을 높이고 국내외 각종 컨퍼런스 및 세미나를 유치하여 첨단 K농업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농업, 관광, 경제, 환경, 소비 모든 분야에서 스마트 기술로 도출한 데이터는 소중한 자원으로 저장, 분류, AI 분석을 통해 실용적이고 체계적인 정책 수립에 활용될 것입니다. 스마트 농업 기술이 현실화되는 곳, 데이터가 쌓이고 분석되어 활용되는 곳, 이를 통해 도출된 지식을 보고 듣고 나눌 수 있는 곳, 첨단 미래농업의 글로벌 메카로 거듭날 전라북도의 모습입니다. 이제 전라북도는 스마트 농업 기술로 수집한 현실의 정보를 통해 미래를 계획하고 그 미래를 다시 현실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김제를 시작으로 새만금에 이르기까지 전라북도 전체를 글로벌 K농업 메카로 만들기 위해 농촌진흥청과 농어촌공사, 전라북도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합니다. 전라북도는 스마트 농업 기술의 성공적 실증을 통해 농업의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글로벌 표준을 선도하겠습니다. K농업의 위상과 글로벌 농업관광도시 전라북도를 세계에 알릴 그날을 향해 우리 모두 함께 힘찬 도약을 시작합시다.